촛불행동 공동대표 권오혁입니다. 반갑습니다. 폭우를 뚫고 전국에서 올라오신 우리 시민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큰 피해로 고통받으신 우리 국민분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촛불행동은 지난 3년간 검찰 독재 정권을 몰아내기 위해서 그 어떤 조건도 헤쳐왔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촛불대행진은 앞으로도 더 힘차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촛불행동은 이번 주부터 내란청산 사회대개혁 촛불대행진의 제목을 내란청산 국민주권실현 촛불대행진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배경은 이렇습니다. 지난 12.3 내란과 대선 과정에서 미국은 내란 세력 재집권을 위해서 노골적으로 대선에 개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한국 대선을 부정선거라고 떠들고 다니는 모스탄이라는 국제 사기꾼이 설치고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터무니없는 관세 인상, 방위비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자신들의 현금 인출기로 취급하고 있고 우리 국민들이 세운 새 정부를 공격하는 미국의 깡패짓을 용납할 수 있습니까? 이제 우리의 촛불이 미국의 부당한 압력에 맞서서 나라와 국민의 주권을 지키는 싸움도 적극 벌여야 합니다. 그래서 검찰개혁을 비롯한 사회대개혁과 나라의 주권을 지키는 문제까지 포괄하는 국민주권 실현 운동을 하자는 것입니다. 강력한 내란 청산과 완전한 국민주권 실현을 위한 촛불대행진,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의무입니다. 함께 하시겠습니까? 윤석열의 재구속이 확정되었습니다. 윤석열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의 복귀를 꿈꾸는 극우 세력들은 부정선거론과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미국산 국제 사기꾼까지 불러들였습니다. 이자들은 미국에게 한국의 부정선거 문제에 개입해달라고 애걸복걸하고 있습니다. 국힘당은 이런 매국 세력들과 한몸입니다. 윤석열의 돌격대 전한길과 손잡고 윤석열 복귀를 주장하는 리셋코리아 국민운동부 발대식에 몰려간 자들입니다. 극우 세력과 엄폐가 된 극우정당은 해산시켜야 합니다. 국힘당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내란의 연장입니다. 이자들에게 검찰개혁, 사법개혁, 언론개혁 등등 개혁법안 심사를 단 한순간도 맡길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구호하시겠습니다. 내란정당, 극우집단, 국힘당은 해산하라!
작년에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켰던 드론 작전 사령관이 어제 내란 특검 조사를 받았습니다. 무인기 침투 작전은 윤석열이 계엄을 만들기 위해서 한반도에 전쟁을 일으키려던 극악무도한 도발입니다. 김용대 사령관은 무인기 침투 작전을 합참의 명령에 따라 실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합참의 대북 작전은 한국의 작전 지휘권을 행사하고 있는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인기 침투 작전을 미국이 승인했거나 최소한 용인했다는 말이 됩니다. 윤석열에 대한 수사에서 미국의 책임도 반드시 규명돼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란 청산은 전쟁 도발에 동원된 군부 세력과 이들의 배후까지 싸그리 청산하는 것입니다. 내란 세력들이 살아나는 토양을 완전히 갈아엎어야 진정한 국민주권 시대가 열립니다. 촛불시민 여러분, 위대한 주권자의 시대 내란 청산과 국민주권 실현을 위해서 계속 힘차게 싸웁시다. 감사합니다.